지금부터 tinkercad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inkercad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크롬 화면에서 하시는 게 좋고요. 크롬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이렇게 한글로 변환이 돼서 띄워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번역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소란에 tinkercad.com이라고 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이때 드래그를 해서 밑으로 화면을 쭉쭉 내리시면 여기 가운데 전자장치라고 보이시죠? 이 전자장치는 프로그래밍을 시뮬레이션 하거나 가상으로 조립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얘를 클릭을 할게요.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서킷 있는 화면들로 이렇게 옮겨가게 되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이런 화면을 만들게 될 거예요. 정면에 보이는. 그래서 이걸 하려고 그러면 지금 가입을 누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여기 가입이 안 돼 있을 때 새로 아이디를 생성을 해서 하시게 되는 거고요. 로그인은 이미 가입이 돼서 난 아이디가 있을 때 이 로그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가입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 가입을 누르시면 개인 계정을 생성할 것이냐, 아니면 학생이 그냥 수업을 참여할 것이냐, 아니면 교사는 여기서 시작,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내가 계정이 있다면 로그인을 누르시면 되지만 아마 대부분 여기 가입이 안 돼 있을 거기 때문에 개인 계정 생성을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교사는 여기서 시작이기 때문에, 학교이기 때문에 요걸 누르고요. 여기에서 동의합니다 라고 해서 동의를 하게 되면 어떤 걸로 계정을 생성할 거냐라고 물어요. 저는 근데 사실 이미 가입이 돼 있어서 로그인을 하면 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글로 로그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구글로 로그인을 누르게 되면 저는 이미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바로 제가 생성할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 생성이 되는 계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 하게 되면 구글 아이디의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해야지만 이렇게 계정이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제 이름이 이렇게 뜨고요. 내가 쓸 수 있는 3D 디자인, 서킷, 그리고 코드블록, 학습 뭐 이런 게 있죠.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뭐요? 네, 서킷을 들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제가 4일 전에 여기 만들었던 게 있어요. 근데 나는 오늘 또 새로운 걸 만들고 싶기 때문에 새 회로 작성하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새 회로 작성을 누르시면 요 하얀 바탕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지요. 여기에서 내가 어떻게 스타터에서 제작하기 위한 사전 제작 회로 검색해갖고 구성 요소 필요한 것들을 여기서 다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본으로 이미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린 이 기본에서 필요한 것들을 먼저 찾아볼게요. 제일 중요한 뭐가 필요해요? 아두이노가 필요하죠. 그래서 아두이노를 왼쪽 버튼으로 누른 상태에서 가만히 있으니까 지금 어떻게 됐어요? 아두이노가 화면에 크게 떠올렸죠. 그래서 얘를 그대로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까지 갑니다. 그래서 놓으면 아두이노 우노 R3 해갖고 이름은 1번이래요. 이건 이름 내가 A라고 하면 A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여기다 클릭하셔갖고 이렇게 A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 필요한 게 뭡니까? breadboard가 있어야 되겠죠. Breadboard. 그래서 breadboard도 똑같이 클릭하고 왼쪽 버튼 클릭하고 가만히 있으면 여기서 생성이 돼요. 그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 마우스를 계속 끌어대면 됩니다. 누른 상태를 해제하시면 이렇게 breadboard, 작은 breadboard 해갖고 이름이 나오죠. 그럼 얘도 똑같이 AA, 얘는 AA를 해주겠습니다. 뭐 이름 안 정하셔도 돼요. 이렇다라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13번 LED를 on off 하는 회로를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중요한 게 뭡니까? LED가 있어야 되겠죠. 자, LED도 똑같이 왼쪽 버튼 누른 상태에서 있으면 얘가 나와요. 그때 손을 떼지 말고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계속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으면 되시겠죠. 이해가 되셨어요? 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 내가 뭐가 필요합니까? 이 LED가 나는 빨강색이에요. 빨강색 원하는데 지금 빨간색이네요. 당연히. 그러면 내가 뭐 다른 색을 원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빨간색 부분을 왼쪽 버튼으로 누르시면 어떤 색깔을 쓸지 여기 나오죠? 그럼 초록색 하면 초록색 이렇게 누르시면 초록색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 다음 저항. 저항을 이렇게 놓을 건데요. 저항을 LED의 플러스 쪽에 놓을 거예요. 어느 쪽이 플러스인지 어떻게 알아요? LED 다리 쪽에 갖다 놓으면 양극, 음극 이렇게 나오죠? 양극 쪽에다 나는 놓을 거예요. 플러스 쪽에. 그럼 얘를 저항을 이렇게 놓을 게 아니라 난 이렇게 놓고 싶어요. 이렇게. 그럼 가로로 놓고 싶으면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회전을 시켜야 되겠죠. 회전 안 시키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한데 그거보다는 나는 회전을 해서 깨끗하게 하고 싶어. 그럼 이 왼쪽에 왜 회전 보이세요? 여기 마우스 갖다 내시면 삭제, 얘는 명령 취소 전 단계, 명령 복구 다음 단계, 얘는 주석, 얘는 표시, 얘네들 감추는 거예요. 요런 게 이렇게 창에 맞춤 이렇게 너무 커버리면 보기가 힘드니까 창에 맞춤 이런 버튼들이 있어요. 여기에서 저항이 선택된 파란색인 상태에서 뭐예요? 회전을 눌러주세요. 회전.
이렇게. 자, 회전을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회전이 됐지요. 회전이 된 상태에서 나는 얘를 몇 옴을 하고 싶어요? 몇 옴을 하고 싶은지 적어야겠죠. 그리고 225옴을 할 거면 225옴, 300옴을 할 거면 300옴, 이런 식으로 값을 정해줘야 됩니다. 자, 그거 정해줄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또 이렇게 얘 지금 저항 3번이래요. 그럼 얘는 저항 1번이죠? 어떻게 해야 220옴이니까 220옴 해주시고, 자, 여기서 옴으로 바꿔주셔야죠. 1번은. 자, 그러면 얘는 2번으로 우리 합시다. 두 번째 거니까. 2번은 몇 옴? 얘도 220옴. 근데 얘 회전시키고 얘도 회전시키려니까 좀 귀찮죠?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카피 해주면 좋겠죠. 카피. 아이고. 카피를 해주면 좋겠죠. 카피를 해주시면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저항이 두 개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똑같은 일을 두 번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얘를 여기다 마우스를 왼쪽으로 클릭하시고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하시면 하나가 더 나오죠. 요거 요대로 갖다 놓고 하시면 돼요. 그 다음 또 한 번 더 V 하면 하나 더 나오죠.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간극이 안 맞네요. 다시 간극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극을 좀 맞춰볼게요. 이렇게 하고 LED도 똑같이요. 내가 만약에 4개를 하겠다 그러면 컨트롤 C, 컨트롤 V 하나, 둘, 자, 일단 먼저 옮길게요. 다음 V 해갖고 또 옮기고 V, 컨트롤 V예요. 지금 V가 그냥 V가 아니고 V 한 상태에서 이렇게 가서 해당 위치에 클릭 한번 해주시면 이렇게 꽂히게 되겠죠. 초록색 했으니까 난 요번에 얘 두 번째 거는 뭘로 해줄래? 나는 얘를 노란색 해줄래. 세 번째 거는 주황색 해줄래. 네 번째 거는 빨강색 해줄래. 이렇게 바꿔주실 수가 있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그리고 전선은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요 해당 포트에 내가 원하는 포트에 갖다 놓고 클릭하시면 이렇게 전선이 생겨요. 요 상태에서 그냥 하시면 얘는 구부러진 선이 아니라 어떻게 됩니까? 일자선으로 되겠죠. 요 초록색으로 변하는 게 하나 같은 라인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예쁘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이렇게 위에 세운 상태에서 컨트롤 눌러주세요. 그리고 클릭 한번 하시고 자, 컨트롤 계속 누르고 있는 거예요. 원하는 위치에서 또 클릭 한번 해주시고, 내가 원하는 포트가 여기니까 여기다 놓고 클릭 한번 해주시면 뭐예요? 깨끗하게 됐죠. 이렇게 해서 초록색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배선은 여기에 놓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한번 클릭하고 또 한번 클릭하고 클릭해주고, 얘는 지금 나 노란색을 했으니까 배선도 노란색으로 맞춰줄래요. 이해되셨습니까? 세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계속 원하는 위치에서 한 번씩 클릭해 주시면 꺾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얘는 주황색이었죠? 그러면 선도 주황색으로 맞춰줘요. 자, 빨강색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짠. 자, 이렇게 클릭을 하면 원하는 위치에서 꺾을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굉장히 이쁘죠? 자, 그 다음 반대쪽은 다 접지가 돼야 되겠죠. 그 그라운드 여기에서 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 또 클릭 해가지고 원하는 위치 이렇게 해줍니다. 만약에 나 이렇게 꺾인 선이 좀 제대로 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 원하는 위치 점이 있죠. 여러분들 지금 동그란 점 있는 걸 이렇게 끌어당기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됩니다. 아, 나 더 줄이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해당 점이 흰색으로 바뀌면 그 점을 마우스로 누른 상태로 끌어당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난 얘를 접지니까 무슨 색? 검정색으로 해줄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LED 마이너스 배선은 해당 위치에서 원하는 쪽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해주시면 돼요. 얘는 검정 마이너스 접지니까 검정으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통일시켜주는 게 아무래도 좀 보기가 좋겠죠. 자, 이런 식으로 되면 검정색에도 클릭하고 검정색 이렇게 바꿔주시면 이렇게 예쁜 배선이 완료가 됐습니다. 얘가 너무 커요. 그럼 줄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줄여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의 볼 있죠? 볼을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시면 확대 축소가 돼요. 볼을 위아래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확대 축소가 됩니다. 원하는 화면의 크기로 돌려주시면 되고요. 옮기실 때는 이렇게 바탕화면에 놓고 아무데나 클릭해서 원하는 위치로 끌어당기시면 모든 화면이 같이 움직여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제대로 코딩이 됐는지 내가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서 보시면 블록으로 볼 거냐, 블록. 아두이노 블록이 있거든요. 블록으로 볼 거냐, 아니면 문자로 볼 거냐, 이렇게 나와요. 계속 하시겠습니까? 그 문자 이렇게 해놓으면 제가 13번 핀 LED on off 했던 연습했던, 그러니까 기본 매뉴얼로 이게 나와요. 제가 연습을 한 게 아니고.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LED 핀 4개가 on off, 동시에 on off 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제가 지금 실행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1번 핀에 꽂힌 LED 초록색이 켜지고 2번 핀이 켜지고 3번 핀이 켜지고 4번 핀이 켜지고 그 다음 꺼질 때는 거꾸로 4번 핀 꺼지고 3번 핀 꺼지고 2번 핀 꺼지고 1번 핀 꺼지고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핀 모드 어떤 걸 몇 번 핀을 쓰겠니? 라는 선언을 setup에서 한 번씩 해줘야 되죠. setup에다가 그 핀 모드 해갖고 1번 아웃풋, 자, 2번 핀 아웃풋, 3번 핀 아웃풋, 4번 핀 아웃풋 해갖고 4개를 지금 쓰겠다고 선언을 해줬어요. 그러고 나서 루프에서 for문을 이용을 해서 단순 반복이죠. 꺼라 켜라니까. 단순 반복을 하기 위해서 integer i를 선언을 했습니다. int i, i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제 숫자가 증감을 할 거예요. 처음 시작할 때 숫자는 몇? 0번부터 시작 안 했죠. 1번부터 시작했죠. 그러니까 1이라고 선언을 해줍니다. i가 1이잖아요. 지금 현재는 1이 5보다 작니? 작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요 밑으로 내려와서 요 실행문을 시작합니다. digital write 1번에 i가 지금 현재 1인 상태에서 내렸으니까 1의 전원을 켜라. 몇 초 동안? 1초 동안. 그럼 얘가 1초 동안 켜져 있겠죠. 그 상태에서 어떻게 됩니까? 다시 올라가죠. 올라가서 i가 1가 컸으니까 1 플러스 1을 해주게 되겠죠. 1 플러스 해주니까 2가 되죠. 그러면 2가 5보다 작니? 그러니까 네. 그래갖고 또 밑으로 내려오죠. yes일 때만 밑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i가 2인 상태가 됐죠. 여기 1 플러스 1에서. 그러면 2번 핀에 전원을 켜라. 그래갖고 또 2번 핀에 전원을 켭니다. 켜지고 켜지고. 얘는 아직 끄라는 명령을 안 했기 때문에 1번 핀 계속 켜져 있는 거예요. 그 다음 2번 핀이 전원이 들어왔어요. 그 다음 어떻게 내려와서 실행했으니까 또 증가시켜야죠. 2 플러스 1을 하니까 몇입니까? 3 하고 3이 넘어가니까 3이 5보다 작니? 그러니까 digital write i는 지금 몇이에요? 3이니까 3을 넣은 상태에서 전원을 줍니다. 그러면 1, 2, 3번이 지금 전원 다 들어왔죠. 1초 동안 그러고 나서 또 올라갑니다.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네, 3 플러스 1 하니까 4가 되죠. 4가 5보다 작니? 그러니까 작죠. 그러니까 다시 4번에도 전원을 줘서 얘가 줄이 들어옵니다. 근데 지금 1초만 켜주라고 했으니까 얘네 꺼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끄라는 명령어가 없기 때문에 그냥 킨 상태로 계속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근데 1초 뒤에 끄라는 명령어가 온다라면 바로 꺼지겠죠. 1초 뒤에.
이해가 되셨습니까? 키고 유지하는 동안의 시간을 1초라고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for문을 또 하나 더 이용하죠. 자, i는 지금 여태까지 5까지 돌았기 때문에 5를 가지고 있는데 그 5인 상태에서는 여기 핀번호 5번을 안 썼기 때문에 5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for문 하나를 더 만들 때 int에 i 값을 초기화를 다시 해줘야 돼요. 근데 요번에 초기화는 뭐야? 거꾸로 4부터 시작을 한대. 4부터 끌 거래. 그러니까 i는 1부터 시작이 아니죠. 왼쪽에서부터 시작이 아니고 오른쪽에서부터 시작할 거기 때문에 제일 큰 값부터 해야죠. 4번부터 시작을 해서 거꾸로 가야죠. 4가 0보다 크니? 그러니까 어떻게 해? 여기서 꺼라. 누구를? 4번 핀을. i가 지금 갖고 있는 값의 핀이니까 4잖아요. 4를 꺼라. 몇 초 동안? 1초 동안. 그리고 나서 증감을 시켜야 되겠죠. 그래갖고 여기로 갔더니 어떻게 됩니까? I는 i-1이래요. I가 지금 4였죠. 4-1은 몇입니까? 3이죠. 그래서 3이 0보다 크니? 네, 그러니까 껐죠. 3번 핀. 또 올라가니까 3-1 하니까 몇입니까? 2죠. 2가 0보다 크니? 예 해갖고 또 껐죠. 2번 핀. 또 올라가서 2는 2-1 하니까, 아니야, 2가 아니죠. 2-1 하니까 i는 몇이 됩니까? 1이 되죠. 그래서 1 갖고 1은 0보다 크니 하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갖고 1번 핀까지 모두 끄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가죠. 1-1은 0이죠. 0을 놓으니까 0이 0보다 큽니까? 같거나죠. 같거나라는 조건이죠. 같거나 크다라면 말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무조건 크다라기 때문에 얘는 같다라는 의미가 없어서 요 중괄호문을 실행하지 않고 어떻게 됩니까? 요 중괄호문 밑으로 나오겠죠. 그 상태에서 다시 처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다시 또 키겠죠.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거예요. 한번 시뮬레이션 버튼을 눌러서 보겠습니다. 4, 3, 2, 1 이렇게 꺼지고 다시 끝났으니까 처음으로 다시 들어가서 i는 1로 선언을 해줬죠. 다시 초기값을. 그래서 1, 2, 3, 4 해주고 다시 꺼지고 이게 무한으로 반복되는 겁니다. 언제까지? 요 USB를 빼서 전원을 차단하기 전까지 얘는 무한 반복이에요. 그래서 중지시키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시뮬레이션 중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에러가 났다 그러면 얘도 똑같이 여러분들 그 아두이노 스케치처럼 밑에 에러 메시지가 떠요. 그걸 보시고 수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렇게 요거 한번 지워볼게요. 요거 한번 delete 시키고 시뮬레이션 시작해 볼게요. 어떻게 됩니까? 여기 나오죠, 메시지? 에러가 나왔어요. 여기 키워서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보시면 확대를 좀 해볼게요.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delay 전에 뭐가 세미콜론이 빠졌대요.
20줄 중에 6번, 여기였죠. 여기 20번 줄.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 delay 전에 어디 여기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 세미콜론 이렇게 넣어줘라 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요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인다고 하면 얘 똑같이 확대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볼을 위아래로 이렇게 하면 확대 축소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자, 이해되셨죠? 자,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여기 기능 보시면 내보내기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러면 얘 회로를 저장하는 기능이 어떤 이름으로 만들어서 저장해서 내가 저장해 둘 건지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 공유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서로 다른 사람하고 일을 할 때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공유 같은 걸 누르면 스냅샷으로 사진으로 내가 만든 회로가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나중에 이런 회로를 만들어서 이런 코드로 했다라는 걸 맞춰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Tinkercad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봤는데요. 아두이노 키트가 없다고 나 공부 못했어요, 그것 때문에 못했어요 라는 핑계보단 요걸 가지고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시면 더 빨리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참! while문으로 바꾸는 거 이걸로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수고하셨습니다.